일본 불교종단 신뇨엔이 연말을 맞아 조계종과 BBS 불교방송에 잇따라 후원금을 기탁했습니다. 신뇨엔의 마츠나가 아츠시 국제원장과 상임이사 정경국원은 어제 서울 BBS 본사와 조계종 총무원을 차례로 방문해 이선재 BBS 사장에게 만공회 후원금 500만 원을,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에게 자비나눔 기금 1,000만 원을 각각 전달했습니다. 아츠시 국제원장은 BBS 이선재 사장에게 불자들에게 힐링을 전해주는 매체로서 더욱 정진해달라며 특히 개국 32주년과 만공회 7주년을 계기로 한 단계 더 도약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예방한 자리에선 일본 도쿄 타치카와시 신뇨엔 헤드 사원에서 연중 중요한 법요식이 있을 때 진우 스님을 초청하고 싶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이에 진우 스님은 같은 부처님 제자로서 국경을 초월해 서로 교감하고 부처님의 자비 정신을 선양하는 데 동참해줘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1936년 일본에서 개창된 불교종단 신뇨엔은 전 세계에서 100만 명 정도가 활동하고 있으며 한국에선 서울과 부산에서 정사를, 창원과 제주에서 포교원을 건립해 운영하고 있습니다.